내달부터 유류세 인하 폭을 종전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확대하기로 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지난 십구일 일 차 비상경제장관회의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의 당면 민생 물가 안정 대책을 발표했다. 추가 인하폭은 휘발유가 리터당 오십칠 원, 경유 삼십팔 원, 엘피지 십이 원이다. 일일 사십 킬로미터, 연비 십 킬로미터로 운행한다면 휘발유 기준 절감액은 월 약 삼만 육천 원이다. 산업부를 중심으로 정유 주유업계와 긴밀히 협의해 유류세 인하분이 조속히 가격에 반영될 수 있도록 조치한다. 화물 운송, 항공업계에 대한 지원책도 마련했다. 화물 운송업계의 유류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경유 유가 연동보조금 지원 기준 단가를 리터당 천칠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오십 원 인하하기로 했다. 고유가에 따른 서민 부담 경감과 대중교통 이용을 촉진하기 위해 하반기 대중교통 신용카드 소득공제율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확대된다. 아울러 보행자전거 이동에 비례한 마일리지 지원으로 교통비를 최대 삼십 퍼센트 절감하는 알뜰교통카드 이용자 수 확대를 추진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